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2면에 있습니다. 13장 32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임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면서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나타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있는 말씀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도하는 전도의 설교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설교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어지는데, 말씀 선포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할 때마다 고심이 되어지는 것이 이 말씀이 복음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마음, 그리고 또 이 말씀이 그들에게 온전히 전달되어져서 그들로 믿음을 갖게 하는 그런 의도를 잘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고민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면 이게 이 사람들에게 복음일까? 무슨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사람들이 잘 알아듣고 예수님을 믿을까? 이제 그 고민인데, 오늘날의 설교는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한다면 어떤 말씀을 전하게 될까요? 사람들에게 흥미와 이렇게 동기를 불어넣을 수 있게 되어지려다 보니까 예수님 믿으면 잘 산다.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도 잘 되어지고 자녀들도 잘 되어진다. 이 말씀을 전하는데 그 잘 되어진다, 성공할 것이다 라는 이 말의 의도가 어디에 있을까가 참 궁금한 거예요. 이 땅에서 잘 되어진다라는 것은 복을 많이 받고 여러분도 물질적으로 돈도 많아지고 자녀들도 대학도 잘 가고 성공하게 되어집니다. 이게 복음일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영적인 하나님의 복을 이야기를 할까? 이게 참 고민이 되어집니다. 어떤 얘기를 했을 때, 아, 이게 복음이구나, 정말로 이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어질까 하는 거예요. 오늘 있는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믿으면 하늘의 복을 받는다, 이 말씀인데, 지금 있는 이 설교의 대상이 누구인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6절 말씀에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이 눈에 보이는 땅에서의 잘 되어지고 흥왕하는 모습인가, 아니면 하늘에 있는 하늘의 약속, 또 이 땅에서는 때로 힘이 들고 어려울지 모르지만 영적으로 잘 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것인가, 그것을 아마 고민하게 되어질 것 같아요. 근데 그 예로 지금 드는 부분이 다윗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땅에서 잘 되는 것을 바랬을까, 아니면 영적으로 하늘의 복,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바라봤을까? 이게 굉장히 궁금한데, 일단 사도 바울은 다윗을 이야기를 들었어요. 오늘 있는 32절 말씀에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자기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근데 이 시편 둘째 편에 기록된 약속은 다윗을 향한 약속입니다. 이 다윗을 향한 약속이 무엇입니까? 이게 다윗 언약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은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게 하겠다. 특별히 사무엘 하 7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 모든 원수를 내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잘 되어지고 유명하여지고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퍼칠 수 있을 그런 핵심으로 삼겠다. 그게 다윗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야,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복을 받겠구나. 다윗이 얼마나 흥왕했습니까? 다윗 왕국을 세우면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위대한가 하는 것들을 보여줬고, 그러니까 다윗을 향한 언약의 말씀을 전해질 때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도 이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솔로몬에게 이루어지지만 솔로몬 그 다음 때에서는 이게 다 깨어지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이스라엘이 실패함으로 그 모든 약속들이 다 깨어지는 것들을 바라봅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는 계속 실패하고 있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전히 다윗 왕국처럼 흥왕하는 것을 기다리는데, 그 약속을 이룰 자가 누군가? 바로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그 약속을, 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약속을 이루어졌는가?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습니다. 다윗이 얻었던 그 놀라운 영광을 성취했는가? 성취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갈등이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서 잘 되어지고 잘 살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그 예상들이 다 깨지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일 때문에 놀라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도 우리 민족이 잘 되어질 거다라고 기대하고 있지만 정말로 그렇게 되어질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있는 이 말씀 가운데 다윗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는 다윗은 썩어서 죽었다라는 것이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께서는 썩음을 당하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 세계, 다윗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 땅에서 잘 살고 이 땅에서 흥왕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고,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분은 우리로 하여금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흥왕하고 잘 사는 것, 그것을 바랬을 때는 여기 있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믿기가 어렵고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작 봐야 되는 하나님 나라의 실상은 무엇인가 하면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 썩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있는 이 말씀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어지는 그 핵심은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유업입니다.
다윗은 썩어서 없어졌지만 당신네들이 바라고 있는 이 땅에서의 잘 되어지는 것들, 이스라엘 나라의 부흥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썩임을 당하였지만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살리셨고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꼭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의 흥망성쇠가 다 달려있죠. 이 이야기를 듣는데 여전히 다윗을 바라보면서 다윗의 왕국을 꿈꾸고 있는 자들은 그 나라를 보지 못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그들이 생각할 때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만 그를 통하여 썩지 않은 그 세계가 펼쳐지는 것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을 믿고 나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것을 복음으로 듣겠는가? 근데 이제 나중에 46절 말씀에 보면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는 자, 그 사람들은 믿지 못하는 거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은 다 믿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되어진 자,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며 주님만을 믿을 수 있는 그 일들이 오늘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땅에서의 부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썩는 자처럼 죽을지언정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영적인 세계를 보여주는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맞는 말씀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말씀을 전할 때, 전도할 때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는가? 사람들이 바라볼 때 잘 된다, 땅에서 잘 된다, 복 많이 받는다, 높아진다, 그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실상을 잘 보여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형제들아, 너희가 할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것이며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니라. 이 사람을 힘입어서 의를 얻는 거예요. 여기에 의롭다라는 개념이 이렇게 딱 이렇게 조망을 받죠. 왜냐하면 아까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그들이 율법을 지키면서 율법을 열심히 애를 썼는데 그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는 거예요. 의에 대한 갈망이 있고 말씀을 읽음으로써 하나님과 가까워지면서 하나님 앞에 의를 얻는 것이 가장 궁금했던 이들에게 당신네들이 의로워질 수 있는 진짜 방법은 율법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의를 얻을 수 있다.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함을 얻는 이것이니라. 그들의 진정한 영적인 관심, 그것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그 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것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다. 이것을 이야기하면 당신네들이 깜짝 놀랄 것이다. 그러나 받아들이지 못하면 아마 놀라고 멸망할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요 지금 있는 41절 말씀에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박국 선지자의 이야기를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인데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왜 아직도 악의가 가득하고 믿지 않는 자들이 많고 정의가 행해지지 않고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녀들 아닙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부르짖고 부르짖는데 왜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제 그 이야기를 할 때 왜 아직도 죄악이 가득하고 강포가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놀라운 일들이 생길 것이다. 그 일이 무엇이었을까? 이제 하박국 1장 5절 6절 말씀 이렇게 계속 이어서 보면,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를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옳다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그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잘못 죄악들을 고칠 수 있는 방법으로 누구를 택하였나? 갈대아 사람들을 한다는 거예요.
이방 민족을 들어서 이 사람들을 치는 겁니다. 그 일들을 생각할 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잘못했기로 어떻게 이방 민족이, 하나님의 선택받지 않은 이방 민족이 우리를 쳐서 우리로 이 어려움을 당하게 하겠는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될 것이다. 근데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전히 범죄하고 정의가 행해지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그들, 그런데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 이야기를 할 때 맨 마지막에 2장, 하박국 2장에 보면 그의 마음이 교만하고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실패하고 넘어질지 모르지만 결국은 그들을 회복할 수 있는 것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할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이 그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이스라엘의 공로도 아니고 이스라엘의 애씀도 아니고 이스라엘의 의로움이 아니라 그것은 실패했지만 갈대아인을 보내고 또 다른 믿음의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킬 때에 오직 믿음을 가진 자들이 회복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 사람들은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이 놀라운 일들이 당신들에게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아니면 또 다른 하나님의 구세주를 보내어졌을 때 그것들을 믿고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자들은 놀라고 멸망하게 되어질 것이다. 너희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이만큼 믿음이 어렵고 믿음이 당신의 계획과 합리적인 것들을 다 뛰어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이 예수를 믿을 때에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을 얻게 되어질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이야기하지만 다윗의 흥망성쇠가 잊지 않을 할 것, 그리고 그 놀라운 일들은 하나님께서 전혀 생각하지 못하던 또 다른 방법을 만들어낼 것인데 그것이 있을 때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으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사람들이 생각하던 방식과 전혀 다르게 등장하게 되어졌고 그를 통하여 구원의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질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잘 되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땅에서의 삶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더 안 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속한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썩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쌓아져 가고 있는 나라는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분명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것 아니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시험 들거나 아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럴 때 이 말씀을 듣고 있었던 사람들, 경건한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할 때에 그 말씀을 듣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 이 땅에서는 조금은 어려움을 당하고 남들 보는 것처럼 잘 되어지지 않는 것 같지만 우리에게 속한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있고 그 나라가 서서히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믿음 안에 거하고, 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려고 할 때 바로 영적인 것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잘 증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누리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에게 약속되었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인생이 보기에 좋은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고, 또 그 길을 바로 예수님께서 열어주셨으며 우리를 위하여 의를 이루시며 의를 이룰 수 있는 능력 또한 허락하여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씀을 전할 때에 아버지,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을 전해야 될지, 정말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하게 보여줘야 될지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변치 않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